둠쓰리 BFG 에디션 Lost Mission 공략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난이도는 베테랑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시간은 오리지널 미션 기점으로 Enpro 플랜트로 도착하기 시간입니다. 첫 번째 미션은 Enpro Sector 원입니다. 일단 브라보 팀이 다가는 걸로 시작해요. 로스트 미션의 둠가이는 여기 있는 둠가, 예, 여기 있는 군, 군인은 아니고요. 아닌가? 저기 있는 끌려가는 시체가 로스트 미션의 둠가이입니다. 깨어나면 다른 미션과 다른 캐릭터와는 체력이 오십으로 시작해요. 그리고 여기 권총이 있습니다. 권총을 주면 레이스가 바로 등장해요. 이 녀석은 권총 몇 방만 쏘면 바로 죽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체력이. 일단 초반 권총은 상당히 많으니까 그럴 필요도 없이 여기 shotgun이랑 machine gun이 있네요. 아니, machine gun밖에 없네. 이쪽에는 ammo가 있습니다. 먹고 내려가 줍시다. imp가 나오네요. 여기 health station이 있으니까 체력을 채우도록 합시다. 나머지 레이스는 일반 레이스랑 똑같아요. 일단은 초반에는 machine gun으로 해결해야 됩니다. 여기서 shotgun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일단 모든 문이 다 막혀있네요. 레이스와 imp가 좀 많이 소환됩니다. 어디야? 아니, 초반부터 코만도가 등장하네요. 아, 다 막혀있네요. 이거 큰일났네. 어디로 가야 되지? 어? 문이 하나가 어딘가 열렸습니다.
좀비들이 있네요. 어, 여기 또 막혀버렸어. 어, 이쪽으로 가줍시다. 뒤쪽에 적이 나와요. 레이스가 있네요. 여기도 막혔고 이쪽으로 갑시다. 아, 여기 시체들이 전부 다 좀비가 있네. 좀비가 되어 있네. 이쪽은 막혔으니까 이쪽으로 가줍시다. 로스트 미션은 오로지 BFG 에디션으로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요. 여기 있는 시체 다 좀비입니다. 어이, 아이템만 먹으려고 했더니만 코만도가 알아서 열어주네. 일단 이쪽에는 사다리가 있네요. 내려가 봅시다. 리프트가 있는데 전력이 없어가지고 지금 작동하지 않네요. 여기 또 사다리가 있으니까 한 번 더 내려가 줍시다. 여기에 문을 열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이쪽 통로로 한번 가봅시다. 좀비. 좀비. 뭐야? 아, 여기에 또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가 있습니다. 이쪽에 전력이 있어요. 전력을 켜줍시다. 이쪽 통로로 가면 바로 나오실 수 있어요. 이제 리프트가 올라, 뭐야, 씨, 저 기어다니는 임프, 뭐야, 씨. 반응 속도가 상당히 빠르네요. 다른 임프보다는. 일단 아까 코만도가 열었던 문은 뭐지? 한번 가봅시다.
코만도가 열었던 문을 한번 조사해봅시다. 아, 돌아가는 곳이었군요. 어, 코만도가 미행을 했다라는 얘기가 된 거, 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어디로 가야 되지? 좋아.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갑시다. 좀비 병사가 있습니다. 하나는 폭발통으로 인해 알아서 들어가 주니까 처리해 주시고요. 하나는 머신건이니까 머신건으로 처리해 줍시다. 이쪽에 아머가랑 샷건 있는데, 샷건 탄약이 있는데 아마 이쪽 문을 열어가, 열어야 될 거예요. 임프 다 처리하고 올라갑시다. 또 있네요. 이쪽에는 병사가 있습니다. 하나 더 있네요. 어디선가 잠깐 임프 목소리가. 그래, 어딘가 뒤통수를 칠 줄 알았지. 어, 여기 문이 열려, 열렸네요. 여기서 부족한 샷건 탄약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갈 수 없네요. 다시 되돌아갑시다. 체력 부족하시면 여기서 채워주시고. 코만도가 나옵니다. 여기 있는 코만도는 죄다 한 방이란 말인가? 아머를 먹으면 임프가 등장합니다. 앞뒤에서 말이죠.
이쪽으로 가면은 길이 막혀 있는데 이쪽으로 내려가셔야 될 거예요. 아야, 되돌, 되돌아가야 되나? 아, 아니다, 아니다. 여기로 내려가셔야 됩니다.
Hello? Is anyone there?
피디에이 드셔주시고.
Station X.
누군가가 구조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I can't believe someone's alive there. You must help me. Time is critical. My name is Richard. Doctor Richard Myers, and I believe I'm the last one alive from my team. I was working with the engineers there before the connection was lost.
이 리처드 박사가 이 로스트 미션의 핵심 인물입니다.
I, I don't know what happened to them, but without your help, we may all die.
인물입니다. 사실 이 사람밖에 나오진 않아요. <laughs>
I hope I can count on you. Here's the situation. We were conducting bi-dimensional tests before the attack, and I've lost control of the communication relays. And now we have a functional teleporter still active in the other dimension. And if it's not destroyed, those creatures may be able to use it to reach as far as Earth. You've got to help me.
순간이동기를 이용하는 내, 미, 내용인 것 같습니다.
But I don't have enough power to activate the teleporter on this side. The engineers were working with me to redirect auxiliary power from Enpro straight to Exis Labs. But now, looks like you're the only one that can help. I'll upload the array instructions to the S S D at your console. There.
여기 에스에스디 드라이브를 받아줍시다.
Take the S S D and find the main power station in Sector two. Just plug it into the main terminal and I'll contact you there. Here's very little time. Please hurry.
일단 시간이 없다고는 하네요. 이제 나갈, 어디로 나가냐 하면은 이쪽에 코만도가 나와요. 임프가 하나 더 나옵니다. 머신건 탄약이 어느새 꽉 찼네요. 이제 나머지 문들이 막혀있고 여기로 가주셔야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미션은 여기로 끝났습니다.